승객 여러분, 우리 비행기는 잠시 후 덴파사르 국제공항에 도착할 예정입니다. 저희 여행 대리를 이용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신들의 섬, 발리 여행도 안전하고 즐거운 여행 되시길 바랍니다. Ladies and gentlemen, our flight will soon be arriving at Kota Denpasar.
끝없이 펼쳐진 바다와 스포츠 activity의 천국, 그리고 럭셔리한 리조트까지 신혼여행지 1순위 지역 발리. 휴양지라고 해서 바다만 있는 것이 아니라 자연 그대로를 온전히 느낄 수 있는 정글과 동남아시아 특유의 vibe가 살아있는 발리. 허니문이면 허니문, 휴양이면 휴양, 관광이면 관광. 최근에는 한 달 살기까지 유행하는 곳, 발리.
I went to
신들의 섬이라고 불리는 발리는 어떤 곳인지 지금부터 하나하나 소개드릴게요.
wrote me a prescription, but there's no cure for a crush.
인도네시아는 세계에서 네 번째로 인구가 많은 나라로 약 17,000여 개의 섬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중 발리는 우리나라 제주도의 3배 정도의 크기로 꽤 큰 편입니다. 발리 여행을 할 때는 지역 선정이 아주 중요합니다. 많이 가시는 지역을 나누어 보면 공항 근처를 기준으로 북쪽으로는 꾸따, 르기안, 스미냑, 짱구, 남쪽으로는 짐바란, 울루와뚜 지역으로 나눌 수 있고, 그리고 내륙 쪽으로는 우붓, 발리 동부 지역에는 사누르, 누사두아 지역, 그리고 발리 인근 작은 섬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I'm sitting by you, we get high.
꾸따 and 르기안. 꾸따와 르기안 지역은 발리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지역입니다. 끝없이 펼쳐진 해변을 따라 서핑하기 최적인 곳입니다. 서핑 강습업체가 많은 곳으로 서핑을 배우기 좋은 지역입니다. 그리고 해변가를 따라서 비치워크라는 대형 쇼핑몰이 있고 그 인근에는 많은 맛집들이 즐비한 지역입니다.
Wanna make a move, I wanna make a move, but I'm too shy.
발리에서도 가장 먼저 가장 많이 발달 지역이다 보니 교통체증이 어마어마합니다. 상상 이상의 교통체증이 있는데 교통체증이야 발리의 일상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스미냑.
Breaking my heart, you're just like my sport car.
스미냑은 발리에서도 럭셔리 리조트들이 즐비하고 고급 레스토랑이 즐비한 곳으로 유명하죠.
가성비 숙소부터 해서 5성급 이상의 럭셔리 리조트들이 즐비한 곳이 바로 스미냑입니다. 불과 코로나 전만 하더라도 허니문의 럭셔리 리조트 1순위가 바로 스미냑 리조트였는데요. 요즘은 짱구나 사누르, 누사두와 같이 다른 지역이 각광받으면서 스미냑 지역은 한물 같다라는 평도 있습니다. 짱구.
Charge you for breaking my heart. You're just like
짱구는 요즘 가장 핫한 지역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지금도 한창 개발 중이기는 하나 발리에서 가장 힙한 비치클럽, 예쁜 브런치 카페, 레스토랑 등이 많아서 우리나라 관광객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도 여행객 연령대도 가장 어리고 그만큼 사람도 많은 동네입니다. 가족여행보다는 친구들과 함께하는 여행이라면 짱구 지역이 가장 핫한 지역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우붓. 우붓 지역은 바다가 아닌 산, 정글, 계곡 등을 즐길 수 있는 지역입니다. 특히 우붓은 정글 그 자체인데 지나가다 보면 계단식 논이 보이는 게 큰 특징이고 그 정글 속에 럭셔리 리조트들이 즐비한 곳이 바로 우붓이죠. 꾸따나 스미냑 등 해안 지역에 있으면서 우붓 투어를 다녀오시기도 할 만큼 우리가 발리하면 떠오르는 바다가 아닌 푸르른 정글과 초록초록한 view를 느낄 수 있는 지역입니다. 짐바란.
I will charge you for breaking my heart.
자, 이제 공항 남쪽으로 내려가게 되면 seafood로 유명한 짐바란 지역이 있습니다. 짐바란 seafood라고 할 만큼 고유명사가 되어버린 것처럼 짐바란 해변가에서 해질녘 석양을 바라보며 즐기는 seafood 바베큐가 일품인 지역입니다. 꾸따 쪽보다는 덜 붐비기도 하고 숙소 위치에 따라 다르기도 하지만 짐바란 seafood를 먹으러 갈 만큼 가치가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최근 신혼여행객들이 뽑은 최고의 리조트인 아야나 리조트가 위치하고 있는 곳이 바로 짐바란입니다.
Charge you for breaking my heart. You're just like my sport car, driving fast you go far.
울루와뚜.
When I'm sitting by you,
울루와뚜는 고귀한 절벽을 뜻하는 이름처럼 깎아내린 듯한 해안가 절벽으로 유명한 곳이죠. 패키지 여행에서 빠짐없이 방문하는 곳이 절벽에 만들어진 울루와뚜 사원입니다. 울루와뚜 사원에서 원숭이도 구경하고 일몰 시간에는 인도네시아 전통 공연도 즐길 수 있는 곳이죠.
호주 멜버른에 그레이트 오션 로드 12사도 바위가 있다면 발리에는 울루와뚜가 있습니다. 까마득히 깎아내린 듯한 바위에 부딪히는 파도를 보고 있으면 경이로움에 감동이 밀려옵니다. 누사두아. 누사두아는 발리에서도 고급 리조트와 호텔들이 생겨난 곳으로 유명합니다. 1박에 수백만 원의 초럭셔리 리조트들이 즐비하고 발리 다른 지역보다 조용하고 평온한 지역입니다. 그러한 이유 때문인지 지금은 여유로운 한 달 살기를 원하는 분들에게 인기가 많은 지역입니다. 상권 인프라에서 리조트까지 거리가 있는 편이어서 조용한 휴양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지역입니다. 사누르. 사누르는 발리 동쪽에 위치한 항구 도시입니다. 조용하고 평화로운 지역으로 가족 단위 여행객들에게 적합한 지역입니다. 유럽이나 호주에서 은퇴하고 가장 이민 오고 싶은 지역으로 유명합니다. 다른 지역 대비 저렴한 물가를 자랑하면서도 서부 지역에 비해 잘 정돈되어 있고 차분한 느낌을 주는 지역입니다.
Smashing all my guitars. One day I will charge you for breaking my heart.
자, 오늘은 이렇게 발리의 관광지를 지역별로 나누어 봤습니다. 발리가 제주도 3배 정도의 크기로 큰 섬이기도 하지만 발리에 이민 가지 않는 이상 모든 지역을 다 둘러보는 건 사실상 힘듭니다. 땅은 넓지만 교통이 잘 되어 있지 않아 이동 시간에만 우리의 소중한 시간을 낭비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선택과 집중을 해야 하는 것이 바로 발리 여행의 포인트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나의 여행 컨셉에 따라 지역을 두 가지 정도로 압축한다면 발리 여행은 더더욱 풍성하고 완벽한 여행이 될 것입니다. 발리는 가고 싶은데 지역도 이제 알겠는데 어디로 갈지 모르시겠다면 저희 하나투어 한웅에 연락주세요. 발리 전문가가 발리 여행에 대해 고객님의 여행 컨셉과 일정, 비용 등을 고려해서 완벽한 발리 여행을 만들어드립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는 발리 허니문 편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이상 하나투어 한웅 여행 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